네, 첫 번째 마카롱은 이렇게 생겼고요. 굉장히 똥카롱이에요. 엄청 화려하죠? 여기 막 딸기 뭐 박혀있고 크림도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한 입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어떻게 먹지? 잠깐만, 너무 큰데? 완전 똥카롱. 그죠? 너무 맛있는데? 음, 맛있군요. 아, 반만 먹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는 쇼콜라인데 이렇게 초코가 박혀있어요. 초코가 박혀있어요. 바시락 소리. 맛있겠다. 완전 똥, 완전 똥카롱인데요? 똥카롱? 완전 똥똥해. 비주얼이 그냥 대박적. 대박적이다. 음! 와, 이거 누텔, 누텔라라서 진짜 겁나 달아요. 진짜 달아요.
음. 다음에 세 번째는 이거 서울우유. 이게 일 등 하는 마카롱 맛이란데 서울우유란 맛이래요. 아마 우유가 있는 마카롱인가 봐요. 색깔 너무 이쁘죠? 진짜 마카롱 먹어본 지 너무 오래됐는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이거 오는 김에 약간 사보고 싶어가지고. 짠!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진짜 달다. 약간 너무 쫀득쫀득해요. 이게 너무 쫀득쫀득해. 이건 그냥 되게 생크림 우유 맛이라 맛있네. 우유 생크림 맛인데, 음, 되게 껌 씹는 느낌. 근데 우유인데, 음, 우유 크림인데 진짜 개 달아요. 맛있어. 웬만해서 제가 달다고 안 하는데 진짜 다네요. 똥카롱. 뭔가 커피 먹고 싶다. 아, 근데 너무 비주얼적으로도 이뻐가지고 비주얼적으로도 너무 이뻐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거는 뭐 별 특징은 없네요. 이게 뭐 망고인가? 근데 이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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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품 마냥 디저트인데 색깔이 이렇게 이쁘냐고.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무슨 맛일지 기대된다. 음, 이거는 뭔 맛, 뭔 맛이지?
음, 레몬 맛인가? 맛있어요. 진짜. 뭔 맛인지 모르겠어, 근데. 아, 뭐야. 껍데기. 엥? 껍데기 없어졌어. 아, 여기 있다. 약간 코아쿠토를 살까도 고민했었거든요. 옛날에 되게 막 아삭아삭한 그 젤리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 에이에스엠알이니까 사, 사서 해볼까? 옛날에 코아쿠토 많이 들었거든요. 코아쿠토인가? 그 약간 겉은 바삭바삭하고 안에는 제- 잘린 거 있잖아요. 근데 제가 그거를 그게 별로 맛이 없었던 것 같아서 에이에스엠알을 위해서 내가 맛없는 걸 먹자 하니 돈이 아까워가지고 마카롱을 택한 것입니다. 네, 이거는 마지막 마카롱인데 이것도 색깔이 진짜 이뻐요. 도대체 이렇게 단 것들을 어떻게 여자들은 <laughs> 좋아하는 거죠? 너무 단데? 저 단 거 좋아하거든요? 얘는 너무 달아. 뭔가 약간 좀 더 이렇게 에이에스엠알적인 걸 먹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좀 아쉽지만. 음, 음, 이거 얼그레이다. 음, 맛있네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딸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딸기가 덜 달아가지고. 근데 마이크가 진짜 사용하기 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런 거 산 게 약간 인터뷰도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길 지나가다가 막 요새 힙 래퍼 누구 좋아하냐, 누가 국킥 원탑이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약간 그런 거 하면 재밌을 것 같아서 일부러 두 개짜리 샀거든요. 근데 이게 연결되면 바로 마이크가 되고 되게 되게 편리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잘 산 것 같아서 기분이가 좋습니다. 아무튼 저는 아, 눈 아파. 제가 지금 라섹해서 눈이 너무 아파요. 아무튼 이거 꽃 모양, 이거 꽃 모양이고 너무 이뻐서 이거를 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저는 제 취향은 언제나 이렇게 좀 약간 좀 상큼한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상큼하고 이런 걸 제일 좋아해요. 뭐 케이크든 음료수든 디저트 종류든. 음, 맛있네요. 음, 마이크를 삼으로써 뭔가 더 다양한 콘텐츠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기대해봅니다. 네. 맛있다. 음, 아무튼 이거는 에어 마이크 프로라는 거고요. 써보니까 너무 간편하고 좋아서 아마 유튜버 분들도 많이 사용하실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 개봉기 해보느라고 개봉기 해보느라고 이렇게 오늘 마이크 써본 거고, 그냥 그